오늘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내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했습니다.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밝혀주고 있습니다. 인생은 안개와 같다 했습니다. 안개는 잠시 뭉게구름처럼 일어났다가 땅 밑에 쫙 깔려있는 그런 운무로 시간이 지나면은 사라지게 되지요. 햇빛이 쨍 내려쪼이면은 어디로선가 다 사라져 없어져 버립니다. 표시도 소리도 없이 사라지는 안개처럼 인간도 때가 되면은 소리 없이 사라지는 그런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개 같은 인생은 내일을 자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안개에게는 내일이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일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없는데도 내일을 자꾸 이야기한다는 것은 자기를 잘 모르는 것이죠. 인간이 그래서 내일이 있을 것 같은 가능성이지 확실한 건 아닌 것입니다. 내일은 내일이지 아직 오늘은 아닌 것입니다. 이천일 년도에 구일일 미국 무역센터 쌍둥이 빌딩이 폭파해서 둘 다 무너지는 그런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빌딩을 크게 올려놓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입주해서 이제 일도 하고 사업도 하고 아주 인기 높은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부동산업자가 그 건물을 자기가 소유하고 싶은 마음에 구십구 년 동안 임대료가 사천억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이억 불이니까. 그래서 구십구 년 동안 자기가 쓸 수 있는 거니까 세를 줄 수 있습니다. 뭐 거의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자기가 쓸 수가 있는 거죠. 세를 주고 많은 수입을 거둘 거로 예상을 하고 이제 돈을 끌어모을 줄로 생각했는데 계약하고 나서 한 달 지나고 난 이후에 건물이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이 말씀이 딱 맞는 말씀입니다. 왜 사람이 내일을 자랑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주었겠습니까? 내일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느냐. 내일에 대해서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했습니다. 우리가 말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면은 내가 무엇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뭘 하고 싶은데 할 것인데 하나님의 뜻이 되면은 될 것이다. 이렇게 항상 겸손하게 자세를 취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제쳐놓고 나는 이렇게 할 것이다, 저렇게 할 것이다, 나는 뭘 어떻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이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이걸 잊어버리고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말하고 행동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잘해야 되고 말도 잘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미래에 대해서, 장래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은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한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물어봐야 한다.
예, 나는 다 몰라요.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주여, 주님께서 나는 이런 생각과 계획을 갖고 있는데 주님이 은혜 가운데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자세로 주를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이런 인간의 한계를 잊어버리고 무슨 장래의 큰 성공의 푸른 꿈을 안고 사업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합니다. 성공만 꿈꾸지 그 다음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생각하여 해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성공이 쉽게 되어지느냐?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도 대개 성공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짧게 수고해서 빨리 성공하는 것은 오래 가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성공은 많지도 않고 대부분의 성공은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인간이 태어나서 어릴 때는 이제 부지런히 자라야 되지요. 어머니 젖을 먹고 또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그거로만 되는 게 아니죠. 이제는 몸만 크면 되는 게 아니니까 학교에 가서 또 머리를 채워야 됩니다. 지식으로 채우고 상식으로 채우고 눈치로 채우고 사람 머리에 많은 것을 또 채우고 공부하는데 많은 시간이 들어갑니다. 십 대, 이십 대 거의 배우고 공부하고 이런데 시간이 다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이십 대나 삼십 대 결혼하게 되시면은 이제 그때서 내가 사업을 하든지 직장을 생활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뭔가를 또 준비한다고 합니다. 돈을 벌어야 되겠다고. 그래야 돈 벌면은 가정도 행복하고 자식들도 잘 될 것이고 노후도 보장이 되고 이러면서 열심히 돈을 번다고 애를 쓰는데, 그러다 보면은 한 또 이십, 삼십 년이 훌쩍 지나가고 어느덧 나이가 이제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빨라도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가야 조금 이제 뭔가 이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데 그런 사람도 별로 많지도 않습니다. 대부분은 일평생을 살고 은퇴할 나이가 됐는데도 뭐 크게 이런 것도 없고 그냥 그럭저럭 살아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우리나라 나이 드신 노인들이 노후 대책이 되어 있느냐, 잘 안 돼 있다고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가장 노후 대책이 안 돼 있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많은 나이 드신 분들이 생활에 필요한 그러한 수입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밥 먹고 활동하는 그 정도만 그럭저럭 살아가는데, 연명해 나가는데 급급할 따름인 것이죠. 국가에서 지원도 해주고 하지만은 그걸로서도 부족한 겁니다. 자식들에게 손을 내밀 수도 없습니다. 자녀들도 자기 살기 바쁘기 때문에. 그래서 병이라도 생기면은 보험도 안 들어있는 사람들은 갑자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걱정이 되죠. 아픈 내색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표시도 안 내고 고통스럽고 힘이 들면은 어느 날 결단을 내립니다. 그래서 조용히 이 세상을 떠나게 되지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 가운데 자살해서 세상을 떠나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대단히 많다고 합니다.
갑자기 그런 문제가 생기고 병이 생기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나 하나 때문에 자녀들에게 피해를 주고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 이런 생각 때문에 또 아프면서 사는 게 삶의 질이 너무 떨어지니까 고통스럽고 그래서 이만큼 살아서 이제 많이 살았다 생각하고 내가 내 생명을 이제 정리하고 떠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앞으로는 더 많이 생기게 되어진다고 합니다. 국가가 나서서 도와주지만은 다 도와줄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일평생을 열심히 살아도 노후에 노후 대책도 잘 안 되는 그런 일들이 다반사고 허다한데 내일 내가 뭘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 이런 거는 너무나 허탄한 그런 꿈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한계를 알고 보통 사람들은 성공만 꿈꾸지 그 다음에 무슨 문제가 생기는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성공이 안 될 수도 있고 계획대로 안 될 수 있다. 이거는 예상을 하지 않습니다. 또 성공을 해도 그 다음에는 또 뭘 할 건데 물어보면은 그 다음에 대책은 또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 생각하기에 성공하고 계획대로 되면은 만족할 줄로 생각합니다. 근데 성공하고 계획을 다 이뤘는데 만족이 오느냐? 오기는 옵니다. 얼마만큼? 잠깐 동안, 잠깐 동안 만족이 옵니다. 마치 등산을 하면은 높은 산을 정복하면은 잠깐 동안 아, 내가 산을 정복했다. 순간적으로 그런 만족이 오고 기쁨이 옵니다. 그런데 그 정상에 계속 있으니까 산이 너무 높아서 추위가 오고 그래서 밑에 기온하고 위에 기온이 너무 차이 나고 오래 있을 수가 없습니다. 잘못하다가는 이게 얼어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높은 산에 빨리 내려가야 되겠다. 산을 정복했다는 즐거움은 잠깐이고 내려갈 일 생각하니 끔찍한 거지요. 쉬운 일이 세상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돈을 목적으로 해서 목표하는 돈을 모았는데 그 돈을 모으면 행복이 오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어떤 우리나라의 젊은이가 카이스트에 입학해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컴퓨터에 관한 글을 열심히 배우고 해서 프로그래머가 됐는데 그거로 카카오톡 회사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일을 하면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이런 중요한 앱 이런 것들을 개발을 한 겁니다. 요즘은 앱이 보편화됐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앱이 거의 보편화되지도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획기적인 그런 것이 되었고 인정을 받고 해서 결국 자기가 만든 그 앱을 이제 팔아서 많은 수입을 젊은 나이에 백억 이상 어마어마한 돈을 손에 쥐게 됩니다. 일평생 살 수 있는 모든 대책이 다 세워졌죠. 이십 대 젊은 나이에. 그래서 경제의 자유를 드디어 누리게 되는 겁니다. 경제의 자유.
돈 문제, 경제에 관한 한은 자유함이 있다는 것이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경제 자유를 체험하게 됩니다. 이십 대에. 직장 왜 다닙니까? 보통 돈 벌기 위해서. 공부 왜 합니까? 돈 벌어서 잘 살기 위해서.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십 대에 경제 문제를 다 해결해 버렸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게 되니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돈을 많이 손에 쥐고는 못 다녔던 여행을 다닙니다. 유럽으로 돌아다니고 친구들과 부모님 모시고 세계 일주 여행을 하고 여행 다닐 때는 재미있고 즐겁고 좋았습니다. 근데 계속 그것도 할 수가 없어요. 다니면 피곤하고 힘들고. 그래서 돈은 그냥 은행에 넣어놔면은 뭐 별 의미 없으니까 이제 금융회사에 맡겨서 투자를 했는데 잘한다는 금융 담당자에게 상담해서 좋다는 거에서 맡겼는데 한 오 년 정도 맡겨보니까 수입이 안 나는 겁니다. 본전만 겨우 건진 거예요. 오 년 동안 전문가에게 맡겨놨더니 수입이 하나도 안 나는 겁니다. 수입이 없어도 뭐 큰 지장은 없지만은 그래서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도대체 돈 금융이 뭐길래 저렇게 못하냐, 나도 한번 공부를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걸 공부하면서 흥미를 갖게 되고 그걸 배우면서 투자를 하면서 자기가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해보니까 수입이 좀 나고 하니까 거기에 재미를 붙입니다. 그리고 나 혼자 돈을 벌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좋은 정보를 알려줘야 되겠다 해서 이제 모임을 만들고 인터넷 유튜브로 알리기도 하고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하고 이렇게 좋은 일을 하게 되니까 보람이 오고 돈을 버는데 이제 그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이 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소리를 듣다 보니까 이제는 따분하고 지겹고 살 의미도 없어지고 무기력해지고 힘이 다 빠져버리고 이런 생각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일을 찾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활동을 하면서 경제 자유를 얻고 돈을 많이 얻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이제 깨달았다는 것이죠. 우리 학생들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앞으로 좋은 직장, 좋은 사업 뭐 이런 거 해서 큰 돈을 벌어서 경제 자유를 얻어서 잘 살아야지 이런 생각을 한다면은 돈을 목표로 하면은 그 돈을 목표한 거 이루어도 행복이 오지 않습니다. 행복은 잠깐 쾌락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만족이 있을 뿐이지 행복은 없어요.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보람 이런 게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그런 거 하니까 그래서 살맛이 나고 따분한 것도 사라지고 사는 게 의미가 있고 생기가 다시 살아나고 이렇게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난한 사람, 고아나 과부나 어려움 당한 사람, 그런 사람들 외면하지 말고 도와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난 돈도 없는데요, 힘도 없는데요. 예, 가난한 사람, 힘없는 사람 그런 거 볼 때에 아주머니 단돈 동전 오백 원이라도 천 원이라도 도와줄 수 있다면은 그건 좋은 일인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자체가 감사한 일이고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따뜻한 그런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는 그 마음, 그런 중심, 이런 것들을 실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는 그 본인에게 평안이고 기쁨이 오고 하나님의 기쁨이 그 속에서 자리 잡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을 하면은 바로 나한테 한 것이 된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예수님께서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돈이 없어서 뭘 좋은 일을 못한다 이런 말은 핑계입니다. 변명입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돈이 하나도 없어도 어려움 당한 사람 말 한마디라도 따뜻한 격려와 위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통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행복, 꿈 이런 것들이 다 돈이나 물질, 경제 이런 거로 연결시켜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세계적인 부자들, 뭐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는 이런 사람들, 이런 부자들이 돈이 너무 많기 때문에 돈 안 벌어도 괜찮아요. 그런데도 이 사람들이 뭔가를 일을 하고 있습니다. 돈이 수조 원이 막 자기 재산으로 돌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을 안 해도 되는데, 근데 돈을 어떻게 투자할 것인지, 요즘 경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경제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방송에 나와서도 말하고 유튜브에 나와서도 말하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돈 그 자체 많다는 것이 그게 행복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거로 행복으로 여기면은 돈 많은 사람들은 다 따분한 마음이 들어오고 지겨운 생각이 들어오고 할 게 없으니까 보람이 돈에서 찬다면은 돈에서 오는 보람과 재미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건 잠시 잠깐일 뿐이라는 이 말입니다. 그 돈만 쳐다보면은 너무 돈이 많으니까 지겨운 겁니다. 돈이 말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 도와주고 어려움 당한 사람도 도와주고 이런 일을 자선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돈으로 할 수 없는 그런 거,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 돈을 잘 버는 재능 이런 것들을 세상에다가 알려서 재능 기부하듯이 그래서 도움을 주고 이런 일을 하면서 돈으로 할 수 없는 그런 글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고 행복을 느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돈을 많이 못 벌기 때문에 나는 실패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것도 잘못된 생각입니다. 돈이 성공 실패의 기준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돈 그것이 성공 실패의 기준인 줄 알고 거기에 막 올인을 하고 그걸 위해서는 양심도 팔아넘기고 거짓도 서슴없이 하고 양심 불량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정직한 것이고 돈보다 더 소중한 것이 순수한 마음을 유지하는 건데, 돈보다 더 소중한 것을 값없이는 돈하고 바꿔버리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인간을 잘 아신 하나님이 인간들을 볼 때는 인간들이 거짓에 속아서 진리가 아닌 엉터리에 속아서 돈보다 더 소중한 그거를 돈에 자꾸 팔아먹으니까 하나님 볼 때는 너무너무 안타까운 겁니다. 그게 하나의 큰 흐름이 되어 세상의 흐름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똑똑한 공부 잘해서 머리가 좋고 또 일 등을 하고 성공을 하고 그래서 무슨 국회의원도 되고 대통령도 되고 의원도 되고 무슨 큰 이사장도 되고 사장 회장이 되고 국장이 되고 차장이 되고 높은 자리에 성공했다, 이런 사람들이 그 말과 행동과 생활을 보면 전부 다 돈을 위해서는 양심불량하고 거짓말도 하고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저렇게 하는가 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속아요. 그 사람들이 다 사실 속았는데 마귀에게 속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심지어는 요즘 우리나라에 일어나고 일들은, 일들을 보면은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야말로 일제시대 때 어려움을 당한 그런 할머니들, 힘들게 살았던 분들이 어, 안타까운 일들을 잘 해결을 하고 보상도 받고 좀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런 어떤 모임을 만들어서 협력을 하고 했는데, 결국에는 그런 어려움 당한 분들이 나이가 들고 죽고 세상 떠나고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도움을 많이 받지를 못하고 계속 무슨 수요집회인지 열심히 나와가지고 열심히만 하고 실제적인 그런 세금으로 주는 혜택이나 또는 성금으로 나온 그런 돈들은 딴 사람이 자기들 마음대로 거의 다 쓰고 실제 당사자들에게는 별로 큰 혜택이 없는 이런 일들이 다 드러나 버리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볼 때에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역시 똑똑한 사람들이 다 해먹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헛똑똑입니다. 결국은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인간이 영원한 게 아니다. 잠시 잠깐입니다. 모두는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야 됩니다. 시편 구십 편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팔팔하던 내 생명 어느 날 안개처럼 사라져버린다면은 내가 계획하고 준비했던 그것이 뭐가 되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비행기가 추락할 확률은 사백만 분의 일 퍼센트, 내가 길 가다 벼락 맞을 확률은 팔백만 분의 일 가능성이 있고, 내가 죽을 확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다 죽지. 언제 죽느냐 그건 몰라도 다 죽습니다. 너무 확실하잖아요. 이 확실한 사실을 생각을 안 하고 대비를 안 하고 살아간다는 건 너무 어리석습니다. 이제 경제 전문가라 그러고 또 사회 전명인사라 그러고 방송 나와서 사람들 말 들어보면은 노후 준비도 해야 된다, 또 사업을 성공을 일으키려 돈을 잘 벌어야 되고 뭘 해야 된다 이러면서 막 전문가들이 말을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도 모으고 이렇게 해야 된다. 말을 듣고 배우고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다 좋은데 그걸 돈 다 벌어 모아가 노후 준비 다 해놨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건데 거기에 대한 말을 아무도 안 해요. 아무도 안 합니다. 그 전문가들이 하는 말대로 이제 노후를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뭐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해라. 거의 다 그쯤 되면 이제 한 육십 대 돼요. 이제 육십 넘어가서 이제 은퇴하고 그때거든요. 근데 은퇴하고 나면은 거의 다 몸에 병이 하나씩 다 있어요. 보통 다리가 시원찮든지 뭐 당뇨병이 있든지 뭐 그냥 이제는 건강에 문제가 와 있어요 이미. 그리고 뭐 또 돈이 그렇게 많이 있다 해도 건강이 안 따라주기 때문에 돈 다 쓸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뭘 그렇게 돈을 다 쓰지도 못하는데 그렇게 몸 상해가면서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나, 이 사람아, 이 바보같이 자기 스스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러게 말이야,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이거 뭐 쓸데없이 돈 많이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건강 상해가면서 모아놨는데 쓰지도 못할 걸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바보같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어리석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 신앙 다 그냥 양심 불량해 가면서 믿음 까먹어가면서 하나님 영광 다 가려가면서 그렇게 해서 돈을 모으고 악착같이 모아서 이렇게 세상 사람은 성공했다고 하는데, 그런데 돈은 모았는데 건강에 문제가 와 있고, 돈은 모았는데 믿음 완전히 맹탕이고 하나님 앞에 갈 날을 생각하니 부끄럽고, 그럼 지금이라도 빨리 정신 차려 깨닫고 돌이켜서 이제는 주인을 만날 날을 생각해가지고 빚잔치 하듯이 이제는 막 그냥 내 재산이 아니잖아요. 주인의 재산인데 이걸 갖고 좋은 일을 많이 해가지고 주님 앞에 갈 생각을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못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안 하던 짓을 하려고 하니까 못하는 거죠. 세상 모든 똑똑한 사람들이 다 세상 사는 그때까지 죽기 전까지만 딱 좋게 사는 그것만 이야기해요. 그런데 딱 죽음이 오면은 그럼, 그러면 어떡할 거냐? 답이 없습니다. 너무 무책임한 말을 하고 있어요. 책임이 없는 허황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죽음 이야기하면은 다 아무도 모르는데 그런 말 하지 마라. 재수 없다. 기분 나쁘다. 말하면 기분 나쁘다고. 엄연한 사실인데 확실한데 말을 못하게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고 피할 수 없는 인생에 한번 치러야 될 이 죽음의 문제, 이거를 해결하지 못하고 세상에 성공을 해본들 그 성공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이 죽음 문제 해결에 대한 해결책을 전해야 됩니다. 죽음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전해야, 그래야 성공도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빨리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세상 바벨, 바벨탑이 하늘로 치솟아 교만해가지고 하나님 믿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지금 약을 치잖아요. 전염병 약을 쳐서 사람들 교만하지 않도록 겸손하도록 만들어서 지금요. 전, 전도하라고 우리 기회를 준 겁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안 믿어요. 이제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이 어디 있나 지금 그냥 기술이 막 어디까지 올라가는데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기고만장해 갔거든. 하나님께서 탁 틀어지고는 그냥 전염병을 돌려나니까 전부 다 기가 확 죽어버렸지요. 지금 빨리 전도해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벌써 시대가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제 마스크 써야 되는 거고 이제는 접촉도 못하고, 예, 반드시 집에 손 씻으세요. 조심해야 됩니다. 성경에도 보면은 전쟁 나가가지고 전쟁 나간 물건들 전부 다 불로 통과하고 물로 씻으라 했어요. 하나님께서도 위생을 강조했습니다. 기도하면 되겠지. 물론 기도하면 됩니다. 그런데 위생도 안 지키면서 기도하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도 불로 통과해서 다 소독하고 불에 안 되는 거는 물에 해가지고 씻어가지고 다 그렇게 정리를 하라고 전쟁 나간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습니다. 교회도 조심을 해야 되는 그랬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기가 이 위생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 되고요. 어떻게 하든 이제 주님 앞에 설 날이 멀지 않고 세상이 영원히 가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하늘을 찌르는 교만이 지식의 바벨탑에 올라가는데 하나님이 그때까지 가겠습니까? 멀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이 말씀이 멀지 않고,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 복음을 전할 기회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